믿다, 믿는 것이 영광이에요. 믿는 것이. 그러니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? 어? 피스티스라는 이 믿음은, 교회 내의 믿음은 대부분 다 추상명사예요. 추상명사니까 안 하는 거예요. 추상명사는 상상에 맡기는 것이고, 보통명사는 보여진 것이고, 고유명사는 특별관계를 이루어서 문서를 받은 거예요. 문서. 어떤 문서? 고유문서를 받은 거예요. 성경을. 그죠? 예언을. 나를 이렇게 해준다는 거. 얼마나 감사하냐 이게. 막 이렇게 펄쩍펄쩍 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부분 추상명사니까 그럴걸? 그래요. 그럴걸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안 고치고 안 순종하질 않아요. 보통 명사, 보통 관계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. 고유명사인 특별관계가 돼야 되는 거예요. 보통 명사는 보기는 보죠. 성경도 보고 다 해요. 그런데 영적인 공간에서 확인을 못한 거예요. 이것이 고유명사고 특별관계입니다.